안녕하세요. 코인 생존기의 차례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할게요. 지난주에 목감기랑 그런 것 때문에 좀 힘들었습니다. 자, 보면 아서헤이즈가 이제 비트코인 숏을 친다고 대놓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거의 금토일에 있었던 얘기인 것 같아요. 목금토 뭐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비트 숏을 마감하고 3%의 이익을 냈다. 사실 이 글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카톡방에 저희도 있을 거 아니에요? 텔레그램 방이랑. 그런 데서 이제 뭐하냐 이 새끼 이런 <laughs> 얘기 좀 했는데, 자본이 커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떤 분의 말을 빌리자면 아서가 좀 중요한 시점에는 일부러 약간 반대로 얘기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 자기가 2년 동안 추적을 했는데 이번에도 약간 그런 것 같다는 얘기를 어떤 분이 하셨어요. 그래서 숏을 쳤는데 금방 익절을 때렸고, KBW 이번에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가 있었죠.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에서 음식과 술집 탭을 충당하기에 충분했다. 그래서 나쁜 년 옐런이 이제 시장을 지켜보고 주말 성명을 발표하면서 다음 주에도 상향이 계속된다면 비트코인 더 많은 달러 유동성을 예상해서 상승할 수도 있다. 이게 이제 이번 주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말간 옐런 재무부 장관이 시장을 보고 오늘부터 돈을 더 풀어서 시장이 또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갑자기 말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옐런이 지켜보고 있다. 시장이 더 하락하면 이제 옐런은 돈을 풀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 이걸 좀 해석을 하자면 지금 11월 대선에 앞서서 이제 뭐 미국의 대선이 진짜 한 달 반 뭐 밖에 안 남은 상황이잖아요. 거의 두 달? 두 달이라고 보면 맞겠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느 나라든 솔직히 다들 아는 내용이지만 암암리에 현 정부에게, 그러니까 현재 여당에 좀 도움이 되기 위해서 현 정부의 장관급인 사람이 약간 돈을 풀고 경제적으로 뭔가 대중들이 인식하기에는 좀 지금 정부 때 경제가 좋은 것 같아 라고 인지할 수 있게 마지막 대선 직전에 돈을 푸는 그러한 행위를 이제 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지금 민주당이 또 이제 바이든이잖아요. 해리스가 되기 위해서 그런 전략을 쓸 수 있다. 대선 개입을 하는 거죠, 어느 정도. 근데 뭐 저는 이게 뭐 나쁘다라고 생각을 안 해요. 그냥 자기들 밥그릇 챙기는 거니까 그런갑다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게 미놀레님이 쓰신 자료인데 탈출 흔적이라면 FTX 사태와 같은 최소 400달러의 매도 프리미엄 혹은 21년 부따빔 시기에 1600달러의 매도 프리미엄 흔적이 나타났을 거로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게 매수와 매도에서의 프리미엄을 얘기하는 건데, 지금은 8월 초와 마찬가지로 고래가 낮은 가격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한다고 하시면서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보는 이 현재의 상황이 이전에 이미 고점을 형성했을 때 시장 고점, 그러니까 4년 주기에서의 시장 고점에서 큰 손들이 떠나가는 과정에서의 그런 프리미엄이 나타나지 않았다. 따라서 뭐 자기가 볼 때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거고, 장세가 그냥 횡보 안에서 약간 대규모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는, 매집하는 구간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계셔요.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공감하시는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는데 일단 이런 얘기도 있다라는 거고, 블록파이가 파산 신청을 했죠. 그래서 파산 신청을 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채권자들이 아마 블록파이에서 돈을 뺄 수 있고 이 돈이 또 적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 돈이 다시 시장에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다음 달이 되면 4분기잖아요. 4분기에는 FTX 채권자들이 또 돈을 환수 받아서 그걸로 다시 코인을 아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주변에서 이제 FTX 직접 피해자들한테 물어봐도 당연히 코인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걸 보면 아마 FTX에서 채권자들에게 돈이 다시 돌아가는 거는 되게 시장에는 좋은 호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매터리얼에서 이제 낸 자료를 보면 되게 재밌는 게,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CVD라고 해서 주황색은 100달러에서 1000달러, 그리고 초록색은 1000달러에서 10,000달러, 빨간색은 10,000에서 10만, 보라색은 10만에서 100만, 갈색은 100만 이상인데, 이렇게 보면 갈색이 일단 제일 큰 손, 그 다음 보라색, 빨간색, 초록색, 주황색 이렇게 볼 수 있죠. 보면 주황색은 지속적으로 줄고 초록색도 지속적으로 줄고 다 주는데, 보시면 여기서 중요한 지금 자료가 매수 호가가 보시면 볼륨이 67M이죠. 이렇게 쌓여 있고 매도 호가도 쌓여 있는데 CCK에 50K의 매수벽과 70K의 매도벽이 있다라는 건데, 이 글을 작성할 때 이 자료에서 글이 나왔던 게 아주 오랜만에 매수의 볼륨이 매도의 볼륨보다 많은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이전에가 언제가 있었나를 찾아보니까 올해 2월달 저점에서가 매수의 볼륨, 이 흰색으로 가서 볼륨 많은 거예요. 매수의 볼륨이 매도의 볼륨보다 이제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게 2월의 시점이에요. 그래서 50K를 뚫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솔직히 뭐 차트적으로도 50K를 다시 뚫는다, 49K를 다시 뚫는다는 거는 굉장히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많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차트를 그 다음 <laughs> 내용이요. 비트파이낸스에서 롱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8월 24일인가요? 아, 28일, 8월 28일부터 롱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해서 물리면서 롱을 치고 있다라는 건데, 이게 그렇게 유의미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어쨌든 비파라는 거래소는 역사적으로 굉장히 오래된 거래소이고, 옛날에 21년도 불장에서도 비파 혼자 이더 롱이 증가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방향적으로는 맞아요. 결국에는 이 비파 롱이 증가한다는 게 결국에는 유의미했는데 그 시기가 언제냐라고 물어보면은 6개월이 걸릴 수 있고 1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거에 대한 정답은 참 어렵다. 어쨌든 만약에 본인이 현물 홀더라면 비파 롱이 늘어난다는 건 분명히 시장에는 좋은 상황으로 작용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해시 레이트를 보면 지금 러시아 같은 경우도 채굴에 대해서 11월 1일에 뭐 채굴 합법화를 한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뭐 아마 모르겠어요. 이건 제 뇌피셜이지만 미국 대선 이후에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중국은 대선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지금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면 사실 중국에서는 볼 수 있는 이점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중국이 적어도 다음 달 정도까지는 뭐 합법화 얘기를 언젠간 갑자기 하지 않을까라는 희망 회로가 솔직히 있긴 합니다. 근데 그러면 되게 시장은 엄청 크게 반응을 할 것 같은데 언제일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국도 아마 러시아도 채굴도 하고 무역에서 9월 1일부터 비트코인을 쓰기 시작했으니까 중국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해시 레이트를 보면은 지금 전 세계에서 아까 러시아 얘기를 방금 한 것처럼 되게 많은 나라들이 해시 전쟁을 하면 사실 비트코인 전쟁을 이 채굴 쪽으로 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채굴 쪽으로는 뭐 먼저 이미 각 국가별로 어느 정도는 이제 전쟁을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채굴 해시 레이트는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해서 최고점을 찍고 있다. 채굴 경쟁이 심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 대부분 다 한 번씩 보신 자료일 것 같은데 월별 비트코인 수익률이에요. 근데 이제 반감기 해 2020년과 16년도가 있었죠. 반감기 해에는 4분기가 좋았다라는 건데, 사실 반감기 해가 아니어도 보통 4분기는 좋았다라고 생각하면 되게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10월 달은 뭐 매우 높은 확률로 항상 올랐었다라고 <laughs> 보면 될 것 같고, 9월 달에 평균 하락값이 저는 7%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 지금도 7.93% 조정을 줬으니까 사실 줄 만큼 졌다, 그만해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네, 비트 일봉 차트인데요. 일단 현재의 조정값을 줄 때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렇게 지지선을 약간 가로선으로 만들어 놓았죠. 일단 첫 번째 지지선에 지지를 하는 줄 알았으나 깨졌고 지울게요. 그리고 두 번째 지지선에서 몸통 지지가 살짝 이루어졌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피보나치에서 이렇게 피보나치를 이었을 때 0.618에서의 조정이 끝났으면, 이 구간에서 끝났으면 베스트인데, 사실 786 구간인 52,400대에서 거의 끝났다 이렇게 여기잖아요. 이 구간 사이에서 끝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피보나치로 보면 그러한 상황이고, 주봉에서 지난주가 그래도 약간 나쁘지 않고 이번 주도 우리가 지켜야 하는 구간은 EMA 50 선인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여기가 좀 중요한 지지라인이 은근히 되고 있는데, 이 파란색 선 위에서 봉 마감을 한다는 거, 꼬리가 아닌 몸통 마감을 한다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게 54,200인데 약간 여유를 두고 54,000대에서만 이번 주에도 만약에 마감을 한다면 장이 좋아질 가능성을 가리킨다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 일단 이동평균선과 아까 매물대라고 봐야 되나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이 지지해야 되는 구간들을 봤을 때는 일단 구간적으로는 끝난 것 같은데, 혹여나 이제 보라색 선 기준으로 위에 이렇게 우리가 지금 확장 채널에서의 하락 채널이 하나가 있죠. 이 채널상으로 본다면 5만대 초반, 50,786 뭐 이렇게 떨어져도 이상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면 여기서도 벌써 뭐 한 번, 두 번, 세 번째 이탈했다가 봉 마감 위에서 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다라는 건데, 차트적으로는 사실 불가능한 건 없어요. 보시면 7월 29일 날부터 8월 5일까지 6일 동안 7만 달러에서 4만 9천 달러도 떨어졌기 때문에 불가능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비트가 옛날보다 분명히 비싸졌어요. 분명히 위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르고 내리고의 반복성이 옛날보다 더 심하죠. 6개월 정도 이러한 움직임은 사실 월봉으로 잠깐 보자면 이런 움직임은 거의 전무후무하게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가격과 무관하게 역시 비트는 항상 뭐 오르고 내리고가 좀 빡세다, 변동성이 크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가는 것도 사실 불가능한 건 아니기 때문에 생각을 하셔야 되고, 매우 중요하게 보고 있는 구간은 사실 49K의 이 선이에요. 이게 ETF 승인 날짜의 고점인데 사실 이 구간이 깨진다는 건 차트적으로 봤을 때 잘 모르겠다. 코인을 이게 다시 상승장이 좀 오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진짜 기술적 트레이딩만 하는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도 이 구간 깨면 코인 뭐 이거 롱 보실 거예요, 뭐 현물 사실 거예요 했을 때 사야죠라고 하는 사람은 일단 못 봤습니다. 주변에. 그리고 매우 중요한 구간으로 49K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현재 구간에서는 저희가 처음에 8월 5일 날 49,000 찍었을 때 얘기를 했던 게 두 달간의 이제 결국에 10월 5일, 빠르면 뭐 10월 초, 9월 말까지 이 안에서 놀다가 다시 이 구간을 한번 꼬리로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아직 그게 유효한 것 같아요. 사실 그때 이 얘기를 하고 나서 반등이 생각보다 많이 왔고 빨리 와서 V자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중간에 말을 바꿨는데 괜히 바꾼 것 같아요. 사실 그것보다 역시 기간적 조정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오른다면 현재 구간에서 급격히 오르는 것보다 아마 9월 말 10월 초가 돼서야 다시 이제 65K를 회복을 하면서 쭉 올라가는 그림을 그때서야 생각할 수 있지, 지금에서는 당장 빡센 V자 반등보다는 횡보 형식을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뭐 올라간다 치면 여기 59K나 60K 구간까지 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또 올라가고 뭐 그런 그림은 가능하겠죠. 근데 V자 반등해서 바로 70K까지 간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조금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차라리 10월을 바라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올해는 약간 좀 움직임이 여러모로 진짜 올해는 유독 더 여러모로 원래도 쉬운 적은 없었지만 예상 가능은 했는데 예상 가능하지 못한 차트의 변수가 좀 많은 해인 것 같아요. 저도 말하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한데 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9월 달은 어차피 추석도 있고 하니까 횡보하더라도 너무 두려워는 하지 말고 49K까지는 약간 장을 열어놓고 마음 편하게 생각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